운동이 두.
요.
이렇게.
와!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또봇의 캡틴, 캡틴 잭.
남의
어, 캡틴 잭이래요. 캡틴 잭, 캡틴 잭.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캡틴 잭. 이름이 캡틴 잭. 오! 와!
예.
와! 오, 이거 완제품으로 들어있구나.
그 자동차에 변신할 수 있어.
응? 어? 설명서가 있네?
그 자동차에 변신할 수 있어.
자동차로?
여기 머리 쭉 넣고 근데 이렇게 이거 넣어야 돼.
아, 그래요?
이것도 빠질 수 있어.
어? 빠졌다.
응.
음.
이렇게 입을 빼면 입을 다 모여.
<laughs> 다 뭐라?
이렇게 여기 끼면
음, 끼면.
짠 나와.
아, 그랬어?
빼면 입을 다 모여.
음. 와, 우리 한번 자동차 한번 만들어 볼까?
이거 빼, 이거 원래 이거 빼야 되는데.
음. 어, 그러네. 처음에부터 빼야 되네. 처음에 빼고, 어, 밖에, 얘네들은, 잠깐만 봐요.
내 자, 이봐, 이거 봐. 머리는 이렇게 넣어야 돼. 머리는 이렇게.
넣었어?
짠.
넣었어?
그 이만큼 하고.
음. 어, 그래. 이거, 어? 누가 알려줬어? 은성아?
아니, 그냥 내가 알아.
근데 어떻게 알았어? 그냥 알아?
응.
<laughs> 또봇,
이거를 타타 삐어야.
또봇, 캡틴 잭, 캡틴 잭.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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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잘했어. 이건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면?
어? 그 처음부터 해야 돼.
처음부터 해야 돼?
이렇게.
음.
먼저 파에 이렇게 가고,
음.
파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음.
하는 거야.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응.
그러면 합체 한번 해볼까?
파채는 이렇게.
우와! 우와! 이렇게 합체했어?
응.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왜 바퀴가 좀 이상한데?
바퀴가 좀 이상해져. 나도 못 만들어! 깨고기, 깨고기, 깨고기야.
아니야, 아니야. 거의 다, 은성아, 거의 다 잘했어.
나 깨고기 로봇. 운창 깨고기 로봇.
음, 은성이 꾀꼬리 로봇?
응. 됐지?
어, 이 친구는 어디로 갈까? 어, 근데 이 친구는, 그리고
친구.
이걸 합쳐줘야 되는데. 아, 이거 갖고 나와야 되는구나. 이 친구 갖고 나와야 돼. 우와! 오! 인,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그럼 여기요. <laughs> 깔끔한 데로 간다. 이요야. 이렇게 하는 걸로 봐.
아니, 아닌데? 이 친구는
그 모양대로 맞춰.
빼고.
이렇게.
어! 우와! <laughs> 어떻게 알았어, 선생님?
내가 알고 있는데.
우와, 됐다! 오, 비! 우와, 자동차 됐어.
저 마카트.
오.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우와. 오, 자동차 됐네, 자동차.
저 피카트. 여기 에너지가 막 땡땡.
우와. 멋있다. 그치? 우와. 멋있어요, 멋있어. 오. 부릉부릉. 오.
근데 여기서 보니까 작게 보여.
작게 보여?
여기 빨리 와봐.
응, 응.
여기서 저거 놓고 와봐. 이거 놓고 와봐.
아빠, 이거 봐봐.
이렇게 쬐끔 보여. 쬐끔해 보여. 그치?
어, 너무 작아 보인다. 그치?
응.
응, 괜찮아.
그냥 보면 큰데 쬐끔 보면 쬐끔해.
응. 오, 쬐끔해.
이게 자동차.
우와. 멋있다. 이제 로봇 만들어 볼까?
아니, 난 자동차가 진짜 좋아.
자동차가 좋아.
걔네들도 자동차를 만들면 어때?
알았어. 끝.
걔네들 자동차를 만들면 돼?
어, 갖고 와봐요.
요것도, 자, 요것도,
어, 이 친구들도 다 갖고 와봐. 헬, 이 친구들은 헬로카봇 친구들인데.
오, 이것도, 요것도,
아이언트 뒤에 그게 없네?
여기 있는데.
그치, 크루, 크루.
그럼, 여기, 이거 다. 오,
응, 응. 어?
음,
우와.
다리가지.
음.
로켓부터 파워스레. 여기 로켓 앞에서 로켓이 나와서 이렇게 가지고 있어.
그랬어?
리모컨 어디 있어?
어, 아빠 이거 다 하고 알려줄게. 잠깐만.
리모.
아니야, 윤성아, 하지 마봐. 잠깐만. 자동차. 얘 이름 뭐라고?
짠!
아니, 하지 마봐. 얘, 얘 이름 호크.
호크. 작게 보인다.
어우, 작게 보여?
얘 이름은? 얘 이름은?
이 친, 이 친구 이름 뭐야?
네.
이 친구 이름은 캡틴 잭.
캡틴 잭?
음, 캐, 또봇 캡틴, 캡틴 잭.
캡틴 잭?
캡틴 잭.
캡틴 잭.
음, 또봇이야, 또봇. 이 친구들은 헬로카봇이고.
저거 에이스.
어, 이 친구는 에이스.
아이언트.
아이언트. 우와.
얘, 그런데 에이트 호크가 얘보다, 근데 에이트 호크가 이게 더 크고 얘, 얘네들이 너무 작아.
음. 음.
그치?
오!
그치?
그러네.
붕붕붕 지나갑니다.
어, 잠깐만.
음, 에이트 이 파워.
파워.
뒤로 지나갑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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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아우, 윤성아, 그렇게 하면 아빠 핸드폰 떨어져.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때?
와. 오, 잘했어요.
이렇게, 예배라. 세상,
와. 다 변신.
아이언트 바퀴는 안 했는데?
응?
아이언트 바퀴 안 했는데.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어, 바퀴 안 했네.
거봐, 내 눈 하잖아!
미안해요. 와! 다 변신 완료! 끝! 끝! 끝!
재밌었다면 구독, 구독을 눌러주세요. <laughs>